적의 공격까지 30초.
편집 끝마치고 왔더니 또 유튜브 각 3개 잡힌 거 실화야? 유아.
고생하십시오.
얘 꼭 그랬어야 되냐? 얘 그러면 안 됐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아나컷! 아나컷! 제발 얘들아 제발!
제발.
와, 트레 개 못한다. 아, 진짜 트레 소름 돋게 못하는데?
요원 연결 중.
윈스턴? 정말 너야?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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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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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라.
야, 진짜 말이 돼? 방금 봤어?
아, 방금 판 솔직히 너가 한 마리 정도는 더 낙사시켜야 되지 않나 싶었다.
어. 아니 두 명을 따줬는데 그런 소리를 한다고? 와!
세 명을 땄어야지. 아, 두 명밖에 못 따니까 그런 거야.
3명, 3명 땄으면 이겼다.
그래.
아, 형이 윈스턴해. 내가 트레 할게. 나 트레로 한 명만 딸게.
어?
형이 윈스턴으로 세 명 따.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어?
내가 2명 따고 진혁이 형이 1명 따고 태준이 형이 윈스턴으로 3명 따면 딱 맞네.
와, 멘탈 개 나간다 진짜. 이걸 덩치를 해버린다고?
원래 경쟁전은 그거요. 자기 탓을 해야 돼. 누굴 탓하겠어? 어? 누굴 탓해? 그냥 내 자신이 못한 거지.
아니 진짜.
원래 그렇게 생각해야 돼.
아, 짜증나.
<laughs>
야, 오늘은 우리 승률 50%만 넘자고.
안 돼, 형.
50%가 뭐야?
3인 큐는 무조건 무조건 넘겨야 돼.
80% 넘겨야지.
70%. 아니면 떨어진다.
70%?
어, 점수 아니면 떨어진다, 이거.
1승 3패?
응. 아니, 3승 1패 지금.
3승 1패? 3승 1패면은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고.
아, 씨발, 아!
야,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6 시계 방해.
<laughs> 잡았어.
어, 끝났어? <laughs>
아.
이제 1패 했으니까 미로 말대로 지금 3연승 남은 거야.
오케이.
형, 나 근데 막판인데?
에?
뭐야?
아니,
에?
뭐, 에?
아니, 나 막판인데?
엥?
어떻게 하지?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1시까지.
진혁이 형, 진혁이 형, 진혁이 형.
어, 뭐야?
막판은 없어, 막판은 없어.
아니.
막판은 없어. 오버워치에서 막판은 없어.
오케이, 일단 이 판 이기고 생각해보자. 한번 갑니다.
아, 이거.
아이, 빼로.
조졌다.
안 되겠다, 내가 진짜.
아, 실화냐, 이거.
내가 할 수밖에 없구나.
아, 문기도 뭐해?
아, 문기도 뭐해?
아, 탈주각
아, 문기도.
아, 이 새끼 또, 씨.
썼다. 탈주각 썼다, 이거.
아니, 뭐 하시냐고요?
아, 이 새끼 또 이상한 거 하네?
유튜브 각 시계 나왔는데 방해하네?
그러니까.
유튜브 각?
이거 조회수 최소 10만이야,
유아 유아.
<laughs>
이거는.
아, 뭐야, 우리 팀 마땅히 뭐해? <laughs>
마땅히답게 힐러하고 있구만.
죄송한데 마땅히 모욕하지 말아주세요. 저기요.
아니 갑자기
뭐야, 잭슨데?
휴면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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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마땅히. 네?
어, 뭐야?
아, 마땅히답게 힐러하고
어.
섹션님이네?
있구만.
어, 뭐야?
네, 마땅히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똑같이. 아,
야, 쟤네,
휴면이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돌진이란 무엇인가 알려줘.
흑인, 보이드. 아, 다크미라지 있네.
빠빠로.
아, 빨리, 빨리 바꿔!
아빠야, 야.
공신혁이랑.
아, 문기 뭐해?
문기도 빨리 바꿔.
<laughs>
<laughs>
옆방 가서 두드려 팰까? 해주나?
아, 문기도 개.
아, 맞다, 이 여기
아, 떴잖아.
뭘 두드려 패요. 역으로 두드려 맞으려고, 위도형한테.
말 안 들으면 집 찾아가.
야, 뭐야, 트래필, 역행 없어.
아, 이거 3인큐가 적배 3인큐 같은데?
역행 없어, 필!
어차피.
아니.
라인라인라인라인라인라인 나이스 아무나.
카.
나이스!
뭐야, 부루야!
아, 이거. 뭐?
뒤에.
야타.
<laughs>
아, 나 살려줘. 안 죽었어.
나루토 개피, 나루토 개피,
가다.
나이스!
나루토 개피, 나루토 피, 나루토 피, 나루토 스즈키 뭐야?
야, 이 뭐야!
나루토 잡아!
야, 나루토 뭐야, 이거!
아, 대체 뭐 나보고 어떡하라고 씨발.
근데 죄송한데
아니 뭐해?
야, 누가 딸렸어? 딸린 사람이 치킨 쏘기로 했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더 늘어서 광고 더 넣을 수
괜찮아, 여기서 봐.
나와봐, 나와봐.
있어. 좋은 거야.
나와봐요, 나와봐요.
시간 늘어서 광고 더 넣을 수 있어. 좋은 거야, 우리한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태준이 형!
나이스!
야,
어차피 정리하면 끝나잖아.
나이스!
트레 거점. 야, 트레 거점.
트래피!
가자, 가자! 트래피!
야, 피!
아.
트래피 타게.
나이스!
다행이다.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유튜브가 시계 잡았다.
야, 광고 두 개는 넣.
이게 박았다.
아, 와, 정신 개 없었어.
JR 개정신 없어 진짜. 이렇게 정신없는 게임은 난생 처음이야.
아이씨.
아, 문기 너 이걸 쳐 부착당해갖고, 아, 씨.
아니 이거 애초에 이거 막은 거야. 이거 전에 막아야 돼. 원래 나 오기 전에.
라지 형.